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4절에서 20절 한번 따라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네, 예수님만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성도들 죽으면 어디 갔죠? 천국이요. 천국 가서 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낙원에다가 있지. 물론 낙원도 천국의 일원입니다. 하나님은 영화로우신 분이세요. 그 영화로우신 분께서 모든 뜻을, 하나님의 뜻 자체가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 이런 뜻이에요. 한번 따라하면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영광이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영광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내게 이루어졌다는 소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 이루어졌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이 세상에 선포되었다는 뜻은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세상에 선포됐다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가 눈이 어두워서 그걸 분별을 못하는 것뿐이지. 알지 못하는 것뿐이지. 그 영광 속에서 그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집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영광 속에서 성취된다.
하나님의 영광 속에서 성취된다.
완성된다. 이루어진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내게 임하면 하나님의 그 뜻은 하나님의 그 영광으로 영광 속에서 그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냥 달래 이루어지고 달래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 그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어진 거예요. 저희 교회의 평생 주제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요. 하나님의 제 첫 번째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아버지 품속에서 오셔서 만물을 창조하십니다. 있으라 되니라 있으라 되니라 하시며 그분이 창조하는데 그분으로 인하여 창조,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다고 성경은 히브리서 1장 1절 이하의 말씀을 하시고 계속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3절까지 이렇게 말씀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어졌으니 지은 것이 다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처음부터 그 뜻으로 됐다고 말합니다. 골로새 1장 15절 이하에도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로 인하여 그 뜻으로 예수님이요 하나님의 품속에 계실 때는 아버지의 영광 가운데 있기 때문에 아버지의 영광으로만 충만했어요.
아들의 영광과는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으로만 충만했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아버지 품에서 이 세상에 오셔서 아들의 영광, 그 영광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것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기 때문에 그래요. 인생도 그의 것이요, 우주 만물도 그의 것이요, 그를 위하여 지어졌고 그를 위하여 창조됐고 그가 창조하셨고 그 속에 있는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 예수의 것입니다. 예수의 영광 받게 하시고 영광 받음으로 인하여 또한 예수가 영광 받았다는 소리는 하나님 아버지가 영광 받았다는 소리하고 동일하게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해요. 예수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요, 예수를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이요, 예수를 거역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요, 예수를 저주하는 것은 하나님을 저주하는 것을 인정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요한복음 5장 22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치 않은 자는 그를 보내신 자 아버지를 공경하지 않는다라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것이고, 예수께 영광 돌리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동일한 거예요. 하나님이 영원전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기 전부터 모든 것들을 창조할 계획을 갖고 계셨는데 그 아들을 위하여 계획을 하시고 작정하시고 신적 작정. 하나님께서 작정하세요. 하나님께서 예정하세요. 하나님께서 자기가 아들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 위하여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모든 것을 정하십니다. 그리고 만유의 후사로 아들을 삼으셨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본문에 보면 하늘로 올리우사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하늘로 올리우사 그러니까 이게 구름을 뜻하는 거 아닙니다. 얼마나 전에 죽었던 그 누구죠? 그 합동 결혼식 하는 그 있잖아요. 그 뭐랬냐면 구름으로 올라갔다는 소리가 뭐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허다치 구름같이 많은 사람들 이런 뜻이에요. 예수가 많은 사람들에게 숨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석을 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으로부터 예수라고 소리를 많이 듣는 사람이 그 사람이 메시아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감람나무라는 거예요.
그들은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 한 학자가 그렇게 해석을 하도록 만들어버렸어요. 계시록에 구름같이 많은 허다한 무리라고 하는 그 말을 그 사람이다. 사람이 어떻게 들림받느냐? 예수가 사람 속으로 숨어버렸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 속에서 예수라고 많이 지칭을 받는 그 사람이 메시아라고 지칭받는 그 사람이 하나님이다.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하늘로 올 유사, 이것이 구름을 말하는 거 아닙니다. 우주 어디를 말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우주가요, 지금도 늘어난대요. 지금도 늘어난대요. 뭐 아인슈타인이 72억 광년 했는데 이거 지난주 넘었고요. 이거 지난주 오래돼서 240억 광년이 넘어요. 이게 우주벽이. 그런데 그것도 계속 늘어난대요. 어느 별 나라에 예수님이 가 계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것은 영계를 가리켜요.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하늘은 물질계가 아니라 영계다.
하나님의 하늘은 물질계가 아니라 영계다.
우주는 전부 다 물질계입니다. 물질계는 3차원 세계 이상이 없어요. 눈에 보이는 게 다고 또 그곳을 가려면 또 한참 가야 되고 천사들이 수종들고 거기서 천사들이 하나님의 아들 후사가 오기까지 그 보호자를 먼저 창조하시고 천사들을 거기서 예비하여 그 하나님의 그 존귀하심을 높이게 하렸는데 반역을 하죠. 루시엘이라고도 하고 루시퍼라고도 하고, 루시퍼가 당신만 하나님이요 나도 하나님 되겠소 라고 하며 타락함으로 인해서 완전한 아주 타락하는 타락의 모본이 되어서 죄의 원인이 되어서 죄의 아비가 되어서 지금 전 세계에 잡고 있는 공중권세 잡은 자가 되어버렸고 세상 임금이 되어버렸고 어둠의 주관자가 되어버려서 그 아래 있는 인생들이 덜덜덜덜 떨고 있는 것뿐입니다. 예수께서 그 철장 권세를 깨버리시고 우리를 그 손에서 건지셔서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두게 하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영계인 하늘과 인간이 사는 세상을 창조하실 때 목적이 있었어요. 그 목적이 뭐냐? 후사를 예수 그리스도를 후사로 세우셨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속자로 세우셨다는 겁니다. 그로 말미암아 다 창조된 거예요. 요한복음 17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다 내 것이온데 내가 저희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다라고요.
이 말씀을 한 이유가 뭐냐면 영계든 물질계든 다 아들을 위하여 지어졌고 아들을 후사로 삼으셨고 상속자로 삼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기쁨을 얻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사랑을 얻으시고 행복을 얻으시는 분이 예수입니다. 하늘은 영계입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그것이 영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 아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통치할 수 있도록 예수에게 주어버리시고 아들을 위하여 그 보좌를 세우시고 그 보좌 위에서 지금 통치하고 계세요. 우리의 집을 짓고 계시고 우리 위해 간구하고 계시고 우리 위해 변호하고 계시고 우리가 헌신하고 예수 믿은 다음에 우리가 헌신하고 우리가 봉사하고 충성하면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는 예수에게는 빚이 돼서 그것을 행해서 갚아주신다라고 성경은 우리 집을 짓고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14장 1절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것은 영원전에 하나님이 작정하신 신적 작정이에요. 이건 변개할 수 없습니다. 마침내 아들이 오셔서 아버지 품에서 이 땅에 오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늘에서 그 하늘 보좌 버리고 하늘 보좌에서 내려온 걸로 얘기를 합니다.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하늘이 먼저요, 예수가 먼저요. 이렇게 돼버려요. 그럼 하나님은 하늘이 있어야 하나님이 있어야 된다는 소리가 돼버려요. 이원론이 돼버려요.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한번 따라하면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서 온 것이 아니라 아버지 품속에서 오셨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서 오신 것이 아버지 품속에서 오셨다.
하나님 나라 보좌 간 것은 2000년뿐이 안 돼요. 성경 찾습니다. 요한복음 1장. 요한복음 1장 18절. 다 찾으셔야 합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 다 같이 찾으셨으면 시작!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거기 보면 독생하신 하나님이 2000년 전에 오셔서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뜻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루어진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거 응답이 뭘로 이루어진지 아세요? 하나님의 영광으로. 한번 따라합니다. 내 기도도 내 헌신도 응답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임한다.
내 기도도 내 헌신도 하나님의 영광으로 임한다.
이거 믿지 않으면 안 돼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신 그 자체 뭐냐면 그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요한복음 17장 가면 내가 영광을 얻었고 영광을 이렇게 계속 그러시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것을 이루시는 거예요. 건강검진 하니라고 가서 엑스레이 찍을 때 보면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죠. 엑스레이 그 투과하는 게.
그런데 존재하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육의 눈으로 안 보일 뿐이지 존재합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후사로 세우시고 그를 위해 예비된 하늘 보좌, 지금부터 2000년 전에 올라가 계셔서 좌정하고 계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보좌에 앉으셨던 예수가 거기서 내려오셔서 여인의 품에 수태하고 세상에 태어나시고 고난받은 다음에 부활하셔서 다시 올라간 줄로 생각을 해요. 아주 신학적으로도 이거 심각한 문제예요. 성경적으로도 이건 아주 아주 2단, 3단, 배추단, 무단, 4단 될 사람들입니다. 예수는 아버지 품에서 독생하셨다가 세상에 오시고 부활한 다신 다음에 비로소 하늘 보좌에 올라가셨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아버지 품속에서 나오신 이가 드디어 2000년 전에 하나님 그 하늘의 보좌에 올라가셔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을 다 아들에게 주시고 그 안에 있는 것들이 다 아들에게 경배하고 예배하고 섬기게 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가지 한 이유가 있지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예수를 하늘나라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후사로 세우시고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마귀의 일을 없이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컬은 천사를 심판하러 오셨어요. 요한일서 3장 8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함이라 했어요. 마귀의 일이 뭐가뇨? 죄짓게 만드는 거, 하나님의 영광 거리게 만들고, 하나님 배역하게 만들고, 배도하게 만들고, 귀신 쫓아가게 만들고, 우상숭배하게 만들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런 것들만 골라서 하게 만든, 더럽게 만드는 것이 마귀입니다. 인격적으로 타락하게 만들고 아주 불신앙하게 만드는 것이 이 마귀입니다. 마귀의 일입니다. 그걸 멸하러 오셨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늘을 창조하시고 그 영광을 아들에게 주었는데도 그 영광을 상속받게 하셨는데 그 영광을 받기 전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그 나라를 상속하기도 전에 그 보좌를 탐내서 그 보좌를 뺏으려고 했던 그 천사를 심판하는 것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중에 두 번째 목적입니다. 세 번째 목적은 우리의 구주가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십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땅에 오신 목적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마귀의 일을 멸하며 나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마귀의 일을 멸하며 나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이것이 뭐냐면 성경 전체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는 부활하셔서 하늘 보좌에 올라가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 영혼을 구원하신 구세주십니다. 우리의 주가 되십니다. 물어볼까요? 인류 구원이 목적일까요? 예수님이 오신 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인류 구원이 목적일까요? 목적이라고 많이 그래요. 그렇게 지금 현 신학이 그렇게 말해요. 그럼 물어볼게요. 200년 전에 한국은요, 미국 시작이고 500년 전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서남아시아 쪽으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동남아시아 쪽으로는. 저기 아메리칸 대륙에는 인디언이나 있고. 1000년 전이요. 몇 명이나 구원받았어요, 지금? 전능하신 하나님이 만약에 구원이, 인류 구원이 목적이라면 100% 구원받아야 됩니다. 한 명이라도 지옥 가면 전능하신 하나님 아닙니다. 에베소서 2장에 보면 구원은 선물이라 했지 목적이라 그러지 않았어요. 한번 따라합니다. 내 구원받는 것은 선물이다.
내 구원받은 것은 선물이다.
철두철미히 명령하셔야 돼요. 어떤 교만 방자하고 방순한, 아주 교만 방자하다 못해 방순이까지, 여자는 방순이라고 그러고 남자는 방자라고 그러는데, 교만 방자한 사람 중에 하나는 내가 천국 안 가면 하나님 나라, 하나님 손해라고 웃기고 있어. 한번 물어볼게요. 예수님에게 천국이 필요합니까? 내가 천국이 필요합니까? 내가 천국이 필요한 거요. 예수님에게 영생이 필요합니까? 내가 영생이 필요합니까? 아주 어떤 사람들 만나보면요, 섬뜩해요. 그냥 우스갯소리로 우스고 넘지만, 너도 참 답답하다. 너 구원이나 받았냐? 속에서 이런 말들이, 질문들이 울컥울컥 올라올 때가 있어요. 한 번 더 따라합니다. 인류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목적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달려 죽고 부활하신 것이 인간 구원을 위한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부 다 지금 인본주의로 인간 구원의 모든 것이 맞춰져서 모든 신학이 됐고, 선교학도 전 인류가 구원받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성경을 바라볼 때는 전부 다 뭘로 봐야 되냐면 선교, 하나님의 선교로, Missio Dei로 봐야 된다. 선교로 봐야 된다. 그래서 뭐 전 인류가 복음이 전부 전 인류가 구원받을 때까지 복음이 전파된다. 맞는 것 같죠? 그럴싸하죠.
거기 뭐가 들어? 인본주의가 들어간 거예요. 인류 구원, 예수가 오셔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신 것이 사람 구원을 위한 목적이야. 그러니까 다른 거로 보면 안 돼. 이런 뜻이에요. 근데 아니거든요. 구원은 선물입니다. 목적이 아닙니다. 전 인류, 아담서부터 맨 마지막에 태어나는 그 사람까지 몇 프로나 구원받았을 것 같으세요? 상상 안 해보셨어요? 상상 안 해보셨어요? 제가 보기에 아주 많이 잡아줘도 1%가 안 됩니다. 1%도 안 됩니다. 지금 예수가 가장 많이 선포됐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 2022년까지 성서 번역 선교회에서 전 세계 언어로 성경이 다 번역됩니다. 아셔야 합니다. 물론 쪽복음이지만 사복음, 요 사복음 신약 성경이지만 다 번역됩니다. 한 그 번역 선교회 선교사님이 한 걸 듣고 내가 얼마나 깔깔거리고 웃었는지 몰라요. 평생 어린 양을 못 본 사람이 흰 눈처럼 양털처럼 희게 해준다는 소리, 양을 못 봤잖아 평생. 거기는 거위가 많어. 하얀 거위가. 그래서 거위 털처럼 깨끗하게 해준다. 그렇게 번역해서 쓸 수밖에 없는. 우리의 생명은 어디 있다고 그래요? 우리의 마음은 여기 있다고 그랬잖아요. 우리는 가슴이, 그 부족은 사람의 생명은 목구멍에 있다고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그걸 번역을 어떻게 그걸 했다고요. 지금 다 번역이 돼갔어요. 위클리프 선교회인데, 번역 선교회에서 하는데, 지금 기독교 2단, 3단, 배추단까지 다 합쳐서 문선명도 들어가고 박태선도 들어가고 저 여호와 증인도 들어가고 캐톨릭도 들어가고 저기 신천지도 들어가고 다 합쳐서 기독교라고 하는 것이 25%예요. 지금 전 세계. 그것도 아주 많이 잡아줘서. 유럽 평생 3번 교회 갑니다. 유럽 기독교인들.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태어나서 세례 받을 때 한 번 교회 가고 결혼식 할 때 한 번 더 가고 이혼 많이 하면 이혼했다 결혼 여러 번 하면 또 가겠지? 그래서 죽어서 관속에서 한 번 간다고 이 3번 교회 가는 사람들까지도 뭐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래요. 지금 25%입니다. 나머지는요. 예수가 구원이 목적이라면 다 구원받아야 합니다. 구원이 목적이 아니라 다시 한번 말합니다. 구원은 은혜다.
구원은 은혜다.
받으면 선물이요. 받으면 내 것 되는 거고 안 받으면 미안합니다. 지옥 가는 거고. 그리스도 살찌고 피 흘린 공로를 거부를 해? 하나님의 피를 보이며 하나님의 생명을 선물로 줬는데도 그걸 거부를 해? 이건 지옥 가는 거죠. 영혼은 형벌이죠.
우리의 구세주, 예수는 우리의 구세주세요. 어떤 사람은 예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오셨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 이것만 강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 전체가 보이지 않습니다. 한쪽으로 치우쳤기 때문에. 내 쪽에서 바라보면 나 구원하는 게 최고입니다. 마귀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뭐 그 멸하든 말든 상관없어요. 근데 내 편에서 바라보니까 내가 구원받는 게 최고예요. 그게 맞아요. 인간 편에서 바라보면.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딱 바라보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바라볼 때 한 번 더 따라합니다. 사람의 눈으로 성경을 보지 말고
사람의 눈으로 성경을 보지 말고
하나님의 눈으로 성경을 들여다보자.
하나님의 눈으로 성경을 들여다보자.
그래야 바로 보여요. 인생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연세 드신 분들 계세요. 치매 걸리지 않도록 몸부림치며 기도하세요. 치매 걸리면 예수도 부정합니다. 예수도 부정합니다. 제가 먼저 있었던 교단에 아주 무슨 상까지 무슨 상까지 받으신 어르신 목사가 돌아가시 직전까지 치매 걸리셔서 벅벅거리고 욕하고 벅벅거리고 부정하고 그러다 가셨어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인류 구원이 목적이라면 단 한 사람도 멸망치 않아야 됩니다. 노아 홍수 때도 단 한 사람도 멸망하면 안 됩니다. 지금도 멸망받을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만약에 예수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사람 구원이 목적이라면 그렇게 돼야 됩니다. 인간 구원이 목적이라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100% 구원할 수 있어요. 인류 구원이 목적이 아니라 은혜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했는가? 그 눈높이에 맞춰야 돼요. 하버드 대학은 누구나 다 가고 싶지요. 예일 대학은 누구나 다 가고 싶지요. 그러나 그 대학의 눈높이에 맞추지 않으면 못 갑니다. 마찬가지로 누구나 다 천국 가고 싶지요. 그러나 천국의 눈높이에 맞추지 않으면 절대로 천국 못 갑니다. 이 땅에서 뭔 짓, 뭔 짓, 뭔 짓 했습니다. 아니요. 불법을 행하는 자가 돼버려요. 명심하셔야 합니다. 내가 예수 이름으로 귀신 쫓았습니다. 내가 예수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습니다. 뭐 했습니다. 뭐 했습니다. 뭐 했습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예요.
하나님의 눈높이에 신앙을 맞춰야 돼요. 한 번 더 따라합니다. 내 신앙은 하나님 눈높이에 맞추리라.
하나님의 눈높이에
성경이 그런가 하여 성경으로 돌아가리라.
성경이 그런가요? 성경으로
이것이 여러분들의 신앙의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는요, 죽는 과정도요, 예수님 이렇게 말하죠. 나는 부활이요. 그런데 그러시잖아요. 근데 이런 말은 안 해요. 나는 죽음이요. 이 소리를 안 하셔요. 나는 부활이요라는 전제가 뭔지 아세요? 죽음을 통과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나는 부활이요 라는 건 뭐냐면 내가 죽음을 통과한다 라는 뜻이에요. 예수께서 이 땅에서 나는 부활이요 그러는 건 목적이 부활이지 죽음이 목적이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마귀는 죽음이 목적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죽음은 끝이요 라고 얘기하는 거. 예수는 죽음은 통과하는 거야. 부활로. 여러분들이 죽음을 왜 다 통과하셔야 되느냐? 부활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활이 기다리기 때문에 죽음을 통과해야 돼요. 한번 따라합니다. 죽음은 통과하는 것이다. 부활이 기다리고 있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는 부활이요. 이 소리 뭐냐면 내 안에 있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죽음을 통과하여 부활에 이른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고 우리들에게 최종의 목적, 부활로 영화로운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있는 그곳에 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예수의 부활은 그의 권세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접붙임 받은 자는 그의 권세로 말미암아 죽음을 통과합니다. 죽음을 통과하고 부활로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수 있는 거룩한 자들이 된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전 이렇게 살아드리기를 원해요. 이 본문 가지고 다음에도 한 번 더 해야 합니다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드리리라. 내 남은 삶, 한번 따라하면 내 남은 삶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드리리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드리리라.
가장 큰 영광, 영광을 보세요. 하나님은 내게 영광으로 응답하시고, 하나님은 내게 영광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내가 있기를 원하고, 그 하나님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운행하기를 원하고 그 영광으로 살다가 주 앞에 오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내게 향한 하나님의 뜻 이루어드린 여러분들 줄 믿습니다. 말씀 기억하며 예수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평생 살아드리게 하시옵소서. 예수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